그러게요. 내가 아유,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잘 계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애쓰십니다. 아이고. 야, 우리끼리 한번 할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다 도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오늘 진행을 어, 보니까 모두 발언하고 비공개로 돼 있던데, 통상 문제나 예민한 문제는 좀 뒤로 밀어서 그때 비공개로 하고, 그 전에 혹시 하실 국내 산업 경제 문제나 이런 것들은 같이 우리 국민들도 보는 안에서 얘기를 좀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 좀 안정돼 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아, 우리 국민들이 보고 우리 경제단체장님들 또 주요 그룹의 책임자분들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좀 보시면 국민들이 좀 마음이 더 편해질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요. 어, 가능하면 말씀들을 좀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그래도 선거 후에 시장이 많이 안정이 돼서 주가도 많이 좀 오르고 그래서 저도 마음이 참 편합니다. 어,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이야 치안 문제나 안보 문제는 당연히 정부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고, 그 외에 제일 중요한 게 결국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데, 그 핵심이 바로 경제고, 그 경제의 또 핵심은 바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부는 우리 기업인들 또 각 기업들이 경제 성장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자기 사업들을 잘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 협조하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일 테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경제 주체들 간에, 예를 들면 우리는 기업이 제일 중요하기도 하지만 또 그 기업의 구성원들 사이에 내부 문제, 또 노동 문제나 또는 중소기업 문제나 뭐 이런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구성하는 것도 꽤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이미 대한민국 경제 상황이 이제 과거처럼 부당 경쟁 또는 뭐 일종의 특혜 또는 일종의 착취 뭐 이런 방식으로는 더 이상 지속 성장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이미 다 그 상태를 벗어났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러시지도 않을 것이고요. 그러나 그 점에 대해서는 아직도 여전히 좀 불신들이 좀 있어요. 그 불신들을 조금 완화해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좀 더 길게 보면은 저는 일 단계에서는 지금 산업 경제를 좀 정상화하는 것. 또 기업들이 되게 지금 국제 경쟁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런 국제 경쟁에서 겪는 어려움들을 좀 최소화하고, 또 외교, 어, 안보 활동을 통해서 좀 기업들의 그 경제 영토라고 하죠. 예, 좀, 아, 활동 영역을 좀 확대해 드리는 것도 저희 주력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앞으로 산업 경제 정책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이런 의견도 좀 주시고, 뭐 저도 뭐 기본적으로는 생각하는 방향이 뭐 없지는 않습니다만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 의견이 중요하니까, 또 해외 통상 상황 관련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일들도 좀 지정을 해주시면 저희 거기에 잘 맞춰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이제 정부가 우리 기업에 뭘 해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국가 경제에 도움되는 거라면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 특히 규제 합리화 문제, 뭐 여러분 표현으로는 규제 철폐 또는 완화가 될 텐데, 규제 합리화 문제는 역시 저희도 매우 주력하려고 합니다. 불필요한 또 행정 편의를 위한 그런 규제들은 과감하게 좀 정리할 생각이고요. 또 필요한 규제들이라면 공정한 시장 조성을 위한 규제 이런 거 당연히 필요하지 않겠어요? 또는 생명 안전을 지키는 규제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또 강화해야 될 텐데, 그 규제 합리화에 대한 의견들도 좀 많이 좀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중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아직 정부를 구성하는 중인데, 가능하면 산업 경제 영역은 그 현장에 여러분들 의견을 좀 많이 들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가 인사 추천도 꽤 여러분한테 부탁드렸고, 또 가능하면 그 의견을 좀 존중하려고 하니까 그런 의견들도 좀 개인적으로라도 좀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정부, 새로운 정부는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민생 경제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 여러 경제단체 그리고 그 주요 기업인들 계시니까 각별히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또 조언, 필요하면 쓴소리도 부탁드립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이후에 취임 초기에 많이 바쁘신 와중에도 먼저 경제계의 목소리를 직접 청취해 주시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기업인들의 보여주신 관심에 경제계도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이번에 이렇게 반갑고 감사한 자리지만은 뭐 현재 국내의 여건은 그렇게 뭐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아, 뭐 안으로는 내수 부진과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저출생 고령화 등 구조적인 문제들이 안고 있고, 밖에서는 예, 미중 패권 전쟁과 지정학적 갈등, 글로벌 리스크가 계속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어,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로, 부과로 상당히 이게 딱 부과를 하면은 부과가 했다 이렇게 하면 딱 좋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아, 한다 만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엇을 결정할 수 없는 이 불안한 시간이 계속 흘러서 이, 아, 불안정한 이 형태가 돼서 기업인들이 사업을 결정하거나 아, 투자를 하는데 상당히 아, 예, 좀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것도 한번 자, 아, 사실입니다. 대한상공회를 비롯해서 이제 경제단체들도 이런 상황을 좀 더 인식해서 어, 각국을 오가면서 현장을 계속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대한상의에서는 이곳에 계신 우리 기업들과 함께 트럼프 이기 행, <clears throat> 행정부 출범 이후에 예, 민간 대미 아웃리치 사절단을 만들어서 예, 워싱턴 디씨를 방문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대표적으로 조선, 에너지, 원자력, 에이아이, 반도체, 모빌리티, 그다음에 마지막에 중간재 등을 아, 여섯 개의 전략 산업으로 해서 미국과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는 아, 협력 방안을 제시를 했고, 또 우리 기업들이 미국 경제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바지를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뭐 저희뿐만, 아, 대한상의뿐만 아니라 무역협회나 다른 아, 경제단체들도 다 이런 활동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달에는 일본을 이제 찾아서 이시바 총리와 면담을 하고요.
예, 공통의 과제에 직면한 한국과 일본이 위기 극복을 위해서 함께 협력할 필요성과 예, 양국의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기업 활동에 대해서 일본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부탁을 했습니다. 예, 이것은 아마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하고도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정부의 정책 기조에 발맞춰서 기업 현장의 목소리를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과, 대통령님과 새 정부에서도 통상산업 정책을 조율하시는데 고민이 많으실 걸로 어, 사료가 됩니다. 저희 기업들도 정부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해법을 모색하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어, 올해 십일월에 한국에서 열리는 에이펙 어, 정상회의는 각국의 주요 기업이 활발히 참여하는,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한 천칠백 개의 저 해외 기업을 유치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민관이 one voice로 협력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최근에 대통령께서 어, 미국, 중국 일 정상과 통화해서 에이펙 회의 참석을 요청하신 만큼 어, 에이펙 씨이오 서미, 서밋의 성공을 위해서도 어, 저희는 기, 어, 주요한 빅 샷 어, 기업인들을 어, 초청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또 행사의 위상, 위상, 위상과 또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적극적인 총, 초청 및 행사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경제계에서도 글로벌 네트워크를 총동원해서 정상회의 성공과 국가 아, 위상 제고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자리가 민간이 아, 긴밀히 공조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모으는 뜻깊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앞으로도 기업의 목소리에 꾸준히 아, 귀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바쁜 국정현안이 많으실 텐데도 재계와 소통하는 자리부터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님이 표방하신 실용적 시장주의라는 국정 철학은 저희 삼성뿐만 아니라 여기 참석 중인 기업, 그리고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대통령님 말씀과 같이 지금은 불행하게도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복합위기 상황이고 혹자는 아이엠에프 위기에 버금가는 국난의 시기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성장해 왔으며 이번 경제 위기도 대통령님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민관이 힘을 합친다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삼성은 예정된 국내 투자와 고용을 차질 없이 이행하며 어려운 경제 상황을 헤쳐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당장의 경제 위기를 이겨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십 년, 삼십 년 후 세대, 다음 세대의 먹거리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성은 대통령님께서 강조해 오신 에이아이를 포함해 반도체, 바이오에 대한 투자를 늘려나가겠습니다.
또 전통 산업에도 에이아이를 접목시켜 생산성을 올리고 이를 통해 고임금, 고임금 일자리를 더욱 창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모두의 말씀하신 그 공조한 경제, 경제 생태계, 우리 중소기업과의 상생, 저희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어, 생각하고 있는데 어, 어, 다시 한번 더 챙겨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신 산업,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 문제, 이거는 뭐, 어, 이건 법이 있건 없건 어, 절대 어, 지켜야 될 원칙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어, 또 한 가지 어, 부연드려서 말씀드리면 어, 저 대통령 되시고 나서 제가 저 선생님 자서전 읽어봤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어, 보니까 제가 제일 하나 얻은 건 역시 우리나라 청소년들, 청년들한테 꿈을 줘야 되겠다.
<laughs> 네.
앞으로 잘 된다는. 그래서 저희 어, 삼성그룹의 모든 사회활동, 공헌활동을 청소년 교육, 예, 또 낙후된 청소년들이 어떻게 하면 어, 이렇게 사회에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을까, 이런 쪽에 많이 어, 포커스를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 엘지.
그래, 그럴 수 있어요. 혹시 공개적으로 뭐 우리 서 회장님 괜찮아요? 말씀들을 좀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가도 많이 좀 오르고 그래서 저도 마음이 참 편합니다. 주체들 간에 여전히 물론 기업이 제일 중요하기도 하지만 과거처럼 부담 경쟁 좀 뭐 하지 않을 것이고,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아직도 여전히 좀 불신들이 좀 있어요. 기업이 되게 지금 국제 경쟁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여러분들 역시 이제 정부가 우리 기업에 뭘 해줄 수 있을까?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생명 안전을 지키는 규제 뭐 이런 것들에 당연히 또 강화해야 될 텐데, 좀 규제 합리화에 대한 의견들도 좀 많이 좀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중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아직 정부를 구성하는 중인데, 가능하면 산업 경제 영역은 그 현장에
기업인들의 보여주신 어, 관심에 경제계도 상당히 기대가 어, 큽니다. 이번에 이렇게 이게 딱 부과를 하면은 부과를 했다 이렇게 하면 딱 좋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아, 한다 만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엇을 결정할 수 없는.
계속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대한상의에서는 이곳에 계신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 모빌리티, 그다음에 마지막에 중간재 이런 적으로 어떻게 이바지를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저희뿐만, 아, 대한상의뿐만 아니라 무역협회나 다른 아, 경제단체들도 다 이런 협의를 계속 구성과 확장성을 높이기 위해서 경제적 민간이 아, 국민이 공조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모으는 뜻깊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고, 앞으로도 기업의 목소리를 꾸준히 아, 귀 기울이겠습니다.
저 취임 직후 정말 바쁜 국정에도 대통령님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민관이 힘을 합친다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는 전통 산업에도 에이아이를 접목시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신 사-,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 문제, 이거는 뭐, 어, <laughs>
아, 그러셨어요? <laughs>
보니까 제가 제일 하나 얻은 건 역시 우리나라 청소년들, 청년들한테 꿈을 줘야 되겠다.
네.
앞으로 잘 된다는. 그래서 저희, 어, 삼성그룹의 모든 사회활동, 공헌활동을 청소년 교육, 예, 또 낙후된 청소년들이 어떻게 하면, 어, 이렇게 사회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을까, 이런 쪽에 많이 포커스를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공개하고 나머지는.
예.
네.